KnoWhy number 4. Did ancient Israelites write in Egyptian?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어로 글을 썼습니까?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참으로 나는 나의 부친의 언어로 기록을 만드노니 이는 유대인의 학문과 애굽인의 언어로 되어 있느니라. 니파이전서 1장 2절. 알아야 할 것. 니파이는 자신을 소개하며 유대인의 학문과 이집트인의 언어로 기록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몰몬은 이후 이를 개량된 이집트어라 표현합니다. 몰몬서 제9장 32, 34절. 니파이가 사용한 개정된 이집트어 혹은 유대인의 학문과 이집트인의 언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상당한 증거들이 일부 고대 이스라엘인들이 히브리어의 영향을 받은 이집트 문자를 사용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에 대한 7가지 단서입니다. 첫째, 리하이 시대 이스라엘 문헌에서는 hieratic이라 HIERATIC 불리는 고대 이집트 문자에서 유래한 숫자와 기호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지역에서는 200개가 넘는 hieratic 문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둘째, 후기 성도 학자인 존 A. 트베트네스와 스티븐 D. 릭스는 리하이보다 약 600년 앞선 시기에 hieratic 문자로 필사된 히브리계 언어 문서들의 사례를 수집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시편 제20편 2에서 6절이 이집트 문자를 사용하여 아람어로 번역되어 기록된 사례를 공유하였는데 이는 레하이 시대보다 약 400년 이후에 해당합니다. 셋째, 고고학자들은 리하이 시대에 해당하는 한 이스라엘 도시에서 발견된 깨진 도기 조각 위에 hieratic 문자가 기록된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학자들의 설명에 따르면 그 문서는 hieratic과 히브리 문자가 혼합되어 있으나 전체적으로는 이집트어로 읽을 수 있습니다. 넷째, 히브리 문자와 이집트 문자의 혼용에 대한 증거는 시나이 반도에서 발견되었으며 그 시기는 기원전 6세기와 7세기로 추정됩니다. 다섯째, 2012년 데이비드 칼라브로 박사의 연구는 고대 이스라엘에서의 hieratic 사용이 유다 지역 내에서 독자적으로 발전된 통합적이고 광범위한 hieratic 전통을 시사한다고 말하며 이 전통은 그 당시 이집트에서 발견된 것과는 독립적으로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째, 칼라브로는 또한 일부 비문에서 hieratic 기호들이 단순히 히브리어 단어를 대체하는 기호로 삽입된 것을 넘어서 그 본래 이집트 의미를 유지하고 있음을 지적하였습니다. 이는 hieratic 기호의 배열 순서가 일반적인 이집트 방식과는 반대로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의 어순뿐 아니라 구어체 이집트어의 어순에도 부합한다고 분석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칼라브로가 시나이 지역에서 발견된 한 비문에 대해 그것이 기원전 8세기 및 7세기 유다 지역에서 발견된 최초의 hieratic 단자 기호의 사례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들을 종합하면 이 유다식 이집트 문자에 대해 교육받은 서기관들이 광범위하게 존재했음을 나타냅니다. 어쩌면 이것이 니파이 선지자이자 서기관이 언급한 유대인의 학문과 이집트인의 언어일 수 있습니다. 왜 중요한가? 19세기 초 세간의 이집트 열풍이 퍼졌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 이집트어로 글을 썼다는 개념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것이었으며 이 점에서 조셉 스미스는 몰몬경을 번역한 이후 초창기 비평가들로부터 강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몰몬경은 그 비판자들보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 견고해졌습니다. 여러 후기 성도 학자들은 이스라엘계 hieratic 문서들이 몰몬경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탐구해왔습니다. 첫째, 존 S. 톰슨은 2004년에 출간된 레하이의 예루살렘의 단면에서 이집트 신왕국의 전성기 동안 많은 이집트 서기관들과 교사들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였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리하이 시대 당시 이집트 문자를 아는 서기관들이 이미 그 지역에 오래전부터 존재하였으며 이집트 문자를 사용하는 전통을 유지해왔다고 말합니다. 둘째, 위에서 언급된 칼라브로의 분석은 유대인의 학문과 이집트인의 언어에 대한 니파이의 설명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셋째, 닐 라플레이는 칼라브로의 연구에 기반하여 니파이의 기록 및 문자가 이집트어를 주축으로 하되 히브리어 어순과 서기관 관습 같은 히브리 요소가 혼합된 형식이라고 주장합니다. 릭스와 트베트네스는 다음과 같이 결론지었습니다. 그 함의는 분명합니다. 레하이와 동시대 혹은 거의 동시대의 서기관들이 히브리어와 이집트어 양쪽 문자 체계에 대해 교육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리하이의 후손들이 이집트 문자를 사용했다는 사실은 이제 몰몬경 번역 이후 100여 년이 지나 이루어진 고고학적 발견들의 빛 아래 단지 가능한 수준이 아니라 매우 합리적인 사실이 되었습니다.